네, 안녕하세요. 네, 빌리브라더스입니다. 네, 오늘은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이렇게 마녀 복장으로 한번 해봤는데 저 어떻습니까? 네, 오늘의 주제는 제 닉네임이 왜 빌리브라더스인지 소개하려고 합니다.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제 닉네임이 왜 빌리브라더스이고 제 영어 이름이 왜 빌리인지 궁금하다 하셔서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제가 예전에 중국에서 유학하던 시절에 외국인 친구랑 이제 어울리기 위해서 급하게 영어 이름을 짓게 됐는데, 때마침 제가 킹오브파이터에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인 빌리칸이란 이름을 따서 제 영어 이름을 빌리라고 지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 빌리칸의 그 빌리랑 형제들 해서 브라더스로 해가지고 그의 합성어인 빌리브라더스라는 이제 닉네임을 쓰게 되었고, 제가 뭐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를 하거나 블로그를 하거나 책을 쓸 때도 공통적으로 닉네임을 이제 빌리브라더스라고 쓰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 제가 빌리칸이라는 캐릭터를 제가 소개할게요. 빌리칸이라는 캐릭터는 아마 아랑전설이나 킹오브파이터즈라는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은 그렇게 인기 있는 캐릭터는 아닙니다. 그 빌리칸의 그 특징을 보면은 청자켓, 청바지, 그리고 흰색이랑 빨간색이 있는 두건을 주로 쓰고 주로 어, 긴 봉을 가지고 싸우는데, 긴 봉이 있기 때문에 큰 힘을 좀 발휘하는 것 같아요. 그 봉을 가지고 장거리 공격이 가능해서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이기도 합니다.
네, 제가 지금까지 제 닉네임을 왜 빌리브라더스라고 지었는지 다 소개했고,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